2018년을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열심히 살았는데요. <laughs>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되게 배운 것도 많고 또 팬분들이랑 이렇게 자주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한 해를 보낸 것 같고 또 2019년에도 정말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coughs> 처음으로 이제 시도한 프로젝트인데 Four Season Four Color 프로젝트라고 이제 각자 멤버마다 계절에 맞춰서 한 앨범씩 이제 발매를 했었는데 저희한테 있어서 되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프로젝트인 것 같아서 저는 가장 뜻깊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멤버들과 뉴질랜드에서의 기억이 아직까지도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2018년도에 또 저희가 이룬 게 너무 많아서 또 이번에 일본 저희가 첫 공식 데뷔도 했고 또 콘서트도 했고 또 많은 또 해외 팬분들도 만나뵈러 갔고 이룬 게 정말 많은 큰 해라 뭔가 하나를 꼽기보다는 여러 가지의 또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추억이 또 떠올라서 되게 좋았던 한 해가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저도 모두 좋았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가 Four Season Four Color 프로젝트 이제 마지막 앨범만 앞두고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열심히 알차게 준비해서 좋은 무대와 좋은 곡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제 또 제28회 하이원 가요대상에 저희 마마무도 이렇게 참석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2019년이라고 해서 더 특별히 더 멋지게 열심히 이런 포부보다는 우리가 정말 하던 것처럼 그냥 건강하게 어디 별탈 없이 무탈하게 우리 멤버들 모두 건강하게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2018년도 저희와 함께 뭔가 열심히 같이 달려준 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2019년도에도 더 마마무와 함께하고 재밌는 또 추억도 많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고 저희와 오래오래 함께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고마워요, 무무. 감사합니다.